안녕하세요. 짱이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첫 화면을 이렇게 잡았죠. 아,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거는 산딸기랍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두 번째 물 먹고 뿌리 활착을 한 것 같아요. 흔들림도 없고 꽃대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이쁩니다. 꽃대 올라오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laughs> 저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저 지금 음, 아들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아들이 여덟 시 반 차로 온대요. 요거는 가르시아 A타입이죠. 가르시아 A타입. B타입이 또 어디 있는데 아, 못 찾겠어요. 베란다에 이렇게 저도 오늘 시장 보고 마트 가서 장을 다 버놓고 지금 뭐 집에 올 아이가 아들 한 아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 아이 먹일 거 이것저것 장을 좀 받아 놓고요. 그리고 뭐 생필품 같은 거 제가 이제 직장맘이다 보니까 주말에 이제 이것저것 목록을 적어놨다가 저희는 한꺼번에 봐요. 시장을 뭐 한 달이면 한 번 내지 두 번, 두 번 정도의 그 마트 카트가 꽉 차도록 <laughs> 빡빡 눌러서 담아가지고 한꺼번에 뭐 일주일치나 이주일치 정도 제 스케줄에 따라서 그렇게 한꺼번에 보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들이 좀 늦게 온다고 해가지고 장을 좀 늦게 보러 갔어요. 왜냐면 아침에 일찍에 가면 엄청나게 이제 복잡할 것 같고, 솔직히 오늘 같은 날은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차를 가지고 가는 것도 굉장히 번거롭고, 그래서 좀 천천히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후에 갔어요. 오후에 갔더니 어, 마트도 조금 할랑하고요. 손님들이 다 이제 장을 보고 다 빠져나간 상태라 평상시 주말 때쯤 손님 뭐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수월하게 장을 봤던 것 같아요. 명절 동안에는 제가 그냥 뭐 공부하자 이런 거 머리 아프니까 지금 뭐 또 특별히 할 게 없어요. 분갈이 열심히 하시고 뭐 방제하는 거 이거 이외에는 이월 달에 뭐 다른 거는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봄에 열심히 쇼핑하시고 그동안에 음, 내가 목록에 적어놨던 아이들 찾으러 다니는 거 뭐 이런 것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베란다 아이들이요. 너무 예뻐요. 아침에도 한바탕 한참 보고 갔어요. 매일 보는 아이들인데 어, 매일매일 느낌이 다르다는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제가요, 요 레드 환타지아 요런 아이들이요, 이 빨강색에 이 녹색빛이 진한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죠. 그런데 요런 종류가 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요런 아이들이 약간의 그 까칠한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뭐 사람 키우기 나름이겠지만 어떤 분들은 좀 순둥하게 키우고 어떤 분들은 아무리 해도 안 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빨간색의 아이들 조금은 음, 까다롭거나 뭐 난이도가 있는 그런 아이들을 좀 입장 깨끗하게 그렇게 키우는 방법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약물 관리를 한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제 오늘 제가 아들 기다리면서 요 카메라 켜기 전에 분갈이를 하나 또 했거든요. 어저께 분갈이 한다고 다 했는데 하나를 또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책상에 앉아서 장 보는 거 다 풀어놓고 그리고 음, 분갈이를 하나 했어요. 제가 이제 빨간불을 끌게요. 자, 밑으로 내려가야 한답니다. 어저께 분갈이한 아이들이요. 지금 제가 베란다가 꽉 찼어요. 키핑장으로 몇 개씩 이제 옮겨가야 되는데 음, 주말에도 시간이 없다 해가지고 또 명절이고 해서 이번 주에 또 갈지 뭐 안 갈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공간이 들어갈 데가 없어갖고 자리 하나 마련하는데 시간을 조금 허비했답니다. 이 아이예요. 이 아이는 볼카누스, 볼카누스. 제가 이렇게 빨강동이에 초록빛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종류 엘샤나, 지금 보여드린 레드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 또 뭐 살루, 어, 살루, 또 뭐 있죠? 로사로아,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요. 약간은 이, 이게 그 바이러스에 조금 약하다고 할까요? 세균 바이러스에 조금 약해가지고 물이 과하든가 빗물을 연거푸 먹는다든가 하면 생장점에 있는 데서 생장점이 없어지고 약간 녹아내리는 그런 현상이 조금 있어요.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살균제를 뿌려서 이 로제트 모양을 좀 유지하게 만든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어디서 공부를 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키우다 보니 까칠하니까 저도 한 번씩은 전부 다 실패를 하고 이제 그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막연한 마음으로 아프니까 뭐 약을 쳐주자 이런 마음으로 했던 게 그게 좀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거를 한 달에 한 번씩 해주고 나서 제 베란다에서 요런 아이들이 그냥 그럭저럭 잘 자라요. 요거를 방금 전에 분갈이를 해놓고 자리가 없어요. 어디다 넣을 데가 없는 거예요. 이 화분이 지금 이거 호두다이마님이 만드신 호두 공방분이거든요. 이게 한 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그 정도 돼요. 그 정도 되는데 여기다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지금 화분이 음, 마땅치가 않아서 이제 사이즈하고 대충 색감 대비 뭐 이런 거를 맞추다 보니까 이 남색분이 요 아이 볼카누스 들어가는 화분 사이즈로 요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모양새가 괜찮죠? 이 화분이 은근 이쁘, 이뻐요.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든 것 같은데 요 볼카누스하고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게 분갈이 해놓고 나니까 좀 만족스럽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자리를 지금 마련해갖고 요 밑에, 어쨌든 이제 요즘 신입들이 거의 밑으로 들어와요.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에도 한번 자리를 건드리면 이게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놨는데 아, 여기가 조금 추울 것 같다라는, 분갈이 금방 한 아이한테는 좀 춥거든요. 오늘도 마트에 갔다 왔는데 날씨가 조금 쌀쌀했어요. 그래서 창문을 조금 닫아놓고 관리를 해야 되겠구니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저기 그냥 두서없이 막 들여놔가지고 좀 추위에 약한 뿌리 활착을 못한 그런 아이들이 사이사이 섞여 있어요. 이걸 한쪽으로 정리를 하려고 그래도 잘 안 돼요. 요 와인피치는요, 굉장히 순둥 착해요. 요런 아이들 그 요런 이미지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저 마사를 오늘 제가 마사를 이렇게 끼어 있는 아이들을 좀 빼주려고 핀셋을 아예 들고 나왔어요. 아, 영상의 카메라에 들고서 다육이들을 보여드릴 때마다 마사가 하나씩 다 끼어 있어가지고 <laughs> 뭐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 작은 와인 피치인데요. 아, 진짜 성격 진짜 순하고 여기가 아가들이 아주 조그맣게 있었는데 많이 컸죠. 엄마 얼굴을 밀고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근데 선, 진짜 성격 순둥 착해요. 요런 아이 와인피치하고 길바 종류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순둥 착하답니다. 그래서 베란다에서 아, 나는 다육이가 조금 어렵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길바 종류나 라조야, 요 와인피치 요런 아이들이요, 잎장이 단단하면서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이 연두빛이 약간 흐린 요런 아이들은 조금 순둥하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불카누스 같이 생긴 아이들 있죠. 요거, 요것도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은근 까다롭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요것도 지금 저 속에 마사가 있어요. <laughs> 제가 오늘 이러고 이렇게 노는 거를 못해가지고 병이 날 지경이다 하고 한 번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꺼냈어요. 음, 아, 요것도 제가 은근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순둥 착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살근지에 쳐줘가면서 하려고 하는데요. 이름이 핑크 레이디예요. 아, 진짜 음, 핑크색은 없고 빨강색이 굉장히 진한데요. 로사로아만큼 빨갛게 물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피멍이 좀 많고요. 로사로아보다는 잎장이 좀 짤뚱한데 아, 이것도 은근 예뻐요. 예뻐가지고 저 분갈이 해놓고 맨 밑에 칸에 놨다가 요, 요 자리로 승격을 했어요. 이거 매일 쳐다보고 싶어가지고 여기다 놨답니다. 제가 보세요. 저기 <laughs> 레드베리 신입을 분갈이 해놓고 여기다 놨어요. 여기가 좀 추운 자리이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를 왜 놨냐면 저 아이를 또 달구려고, 달궈갖고 집에 있는 아이처럼 빨갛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생장등 제일 가까운 곳에, 여기가 아마 생장등이 저는 이제 선반하고 선반 사이가 조금 좁아가지고요. 이 생장등하고 다육이 간격을 기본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는 떨어뜨려 놔야 돼요. 여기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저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렇게 가까이 있는 아이들도 뭐 크게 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 레드베리를 달궈 보겠다고 저기다 놨는데 첫물도 안 먹은 아이를 저기다 놔서 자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솔방울 미니마거든요. 저 처음 키워보고요. 요거는 농장에 가도 어디서 구경한 적이 없어요. 어제 오늘 물 먹고 좀 색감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녹색빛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것도 있고요. 이 아가를 좀 많이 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저 속에 보면은요, 하엽 정리할 때 보면 아가가 조금씩 있더라고요. 여기도 마사가 이렇게 있죠. 제가 오늘 요거를 하려고 작정을 하고 나왔는데 이거 심심하니까 오늘은 명절이잖아요. 지금쯤 아마 음식 다 마치고 어, 티비를 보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그러고 계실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이것도 약간 그 바이솔하고 미니마하고 이렇게 믹스해 놓은 아이 같아요. 바이솔보다는 미니마과의 조금 소형종 다육이, 그런 다육이 종류 중에 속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은 진짜 제가 처음 다육식물 공부할 때만 해도요, 검색창에 다육이 이름을 치면 음, 정보가 따다닥 나왔어요. 학명이 나왔죠. 학명이 전부 나와서 공부할 만했어요. 이렇게 찾으면 나오니까 공부하는 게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요즘은 워낙에 교배종이 많고 <gasps> 또 엎을 뻔했어요. 또 여러분들 또 깜짝 놀라세요. <laughs> 제가 이렇답니다. 엎진 않아요. 엎진 않는데 이렇게 한 번씩 툭툭 쳐가지고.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음, 요 아이처럼 핑크레이디처럼 이제 검색창에 치잖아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뭐 키우는 경험이라든가 후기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없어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감으로 키워야 돼요. 감으로 키워야 되는데 요렇게 좀 백, 빛깔이라든가 입장이라든가 그 비슷비슷한 아이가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이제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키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슈가베이비도 얼굴이 좀 작고요. 요것도 이제 얼굴이 조금 작아요. 근데 소형종 다육이 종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 여황, 여황도 얼굴이 조그만하죠. 저것도 지난번에 물관수하고 얼굴이 조금 펴주려나 했는데 안 피고 있어요. 하엽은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그렇다고 아픈 건 아니에요. 저 얼굴이 좀 활짝 피게 저걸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그래서 저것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 저기다 넣어줄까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얼굴이 작은 소형종 다육이들도 이 성격이 조금 비슷비슷해요. 요것도 약간은 얼굴이 작은 소형종 다육이 미니마, 뭐 또 슈퍼미니마, 미니마 종류가 많죠. 턱시판 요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약간은 또 난이도가 있거든요. 까칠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런 아이들도 턱시판이나 미니마를 키워본 경험으로 이제 비슷하게 관리하는 거죠. 저 슈가베이비도 미니마 키울 때 그 비슷하게 그렇게 관리해요. 약간은 물을 싫어한다. 그리고 통풍, 통풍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여름에, 여름에 잘 녹아요. 이렇게 소형종들이 여름에 조금 약해서 얼굴이 약간 퍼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 음, 시원하게 반그늘에서 이렇게 관리하는 게 조금 괜찮겠더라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음, 베란다에서 한번 실패했던 아이가 있는데요. 어, 요거예요. 요거는 블랙블루 하나 금이랍니다. 요 블랙블루 하나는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고 이 금도 있고 그런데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지금은 이제 학명이 요것도 블랙블루 하나도 학명이 있어요. 이제 학명이 있는데 블랙블루 하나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을 요 아이하고 똑같이 관리를 하는 거죠. 요거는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요. 햇빛 요구량도 굉장히 많아요. 웃자람도 굉장히 심한 아이거든요. 그런데 바람도 많이 쐬어주고 햇빛도 많이 보여주면서 물을 조금 넉넉하게 주면 잎, 잎이 마르는 현상이 조금 덜하더라고요. 대신에 물을 자주 주는 대신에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 음, 그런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야 그나마 이 꽃 모양의 얼굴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큰답니다. 근데 이런 종류의 아이들이 그 제가 키우는 펜지, 펜지도 조금 약간은 난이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펜지도 블랙블루 하나하고 같이 비슷한 방법으로 물 관리를 한답니다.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이 불을 끄니까 칙칙해 보이죠. 이것도, 요것도 펜지하고 많이 닮았죠. 이거 예전에 몸값이 좀 있었던 아이예요. 이거 화이브스타거든요. 화이브스타도 이 물이 부족하면 하엽을 잘 만들어요. 밑으로는 하엽이 지면서 얼굴이 자꾸 작아지고 이 층수 단수가 줄어드는 그런 게 있는데요. 요것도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서 물도 많이 줘야 요 정도의 꽃 모양을 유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펜지, 요 화이브스타, 또 저 블랙블루 하나, 이제 그렇게 잎장이 얇으면서 꽃 모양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그런 종류들은 이제 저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학명이 있는 아이들 중에서 하나를 검색해서 비슷한 아이, 학명이 없이 교배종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지는 아이들은 이제 그렇게 비슷하게 관리를 하는 거죠. 응용해서 그렇게 하면은 조금은 좀 실패하는 율이 조금 적어지더라고요. 베란다에서 그래도 제일 순둥한 거는 창 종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베란다에서 그래도 실패를 제일 적게 한 아이들이 요 창이에요. 근데 제가 어저께 보여드린 그 홍시, 루밍, 그 빨간색, 아주 진하게 빨간색, 샤프란 블루, 요런 아이들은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그것도 여름에만, 여름에, 한여름에 이 더위에 약해서 아침에 멀쩡했는데 저녁에 폭삭 내려앉는 그런 거는 있기는 있는데, 그거 외에는 일반적인 창들은요, 그래도 베란다에서 웃자람도 없고 예쁜 색감을 보면서 아주 순둥 착한 그런 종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요거는 립스틱이에요. 창 중에서도 학명이 있고요. 아주 착한 국민 다육이 중에 가장 저렴한 창인데 상당히 예뻐요. 이 아이는 연두빛이 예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렇게 연두빛이 형광빛이에요. 그래서 저는 립스틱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요 가격이 제일 착한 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창을 시작할 때 요 립스틱하고 또 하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도 학명이 있어요. 크리스마스하고 또 론 에반스 엘크혼, 요런 종류가 굉장히 국민 창이고 키우기 순등하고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웬만큼 베란다에서 햇빛이 약간 부족해도 뭐 퍼지거나 웃자라거나 뭐 그런 거를 조금 덜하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이 창을 시작하실 때 이렇게 국민창, 순둥하고 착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키우시면 충분히 베란다에서 예쁜 모습을 충분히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아이들을 좀 잘 키운다 싶으면 이렇게 약간 학명이 없는 교배종 아이들을 데려오셔가지고 키우시면 그럭저럭 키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초보마님들 창 시작하실 때 이렇게 순둥 착한 아이, 가격 착한 아이가 순하고 착하고 좀 가격이 좀 있는 아이가 좀 약간 까칠하다, 뭐 이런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키우시면 거의 베란다에서 실패 없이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또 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창을 관리하는 것도 비슷하게 요 립스틱하고 비슷하게 관리만 하면 여름만 조심하면 되고요. 요 아이들은 창은 제가 볼 때 상처만 없으면 돼요. 꽃대 관리 잘 해주시고 이 생장점에 물이 고이지 않게 혹시라도 벌레가 상처를 남겨가지고 거기에 물이 닿으면 한 번에 내려앉는 물이 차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상처가 있지 않게 그렇게만 관리하시면 베란다에서 가장 쉬운 게 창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본답니다. 이거는요 그냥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베란다에서 창을 아주 재미지게 그렇게 키운답니다. 요거는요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예요. 분갈이 하고서 요것도 추, 어, 좀 추울 건데 뿌리 활착 하려면 좀 위에 따뜻한 데 장소로 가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가지고 맨 밑에다 내려놨어요. 이건 호주마리아인데요. 이 호주마리아는 학명이 있을 거예요. 좀, 좀 모주급, 모주급 다육이 종류 중에 하나이거든요. 요거는 그래도 몸값이 약간은 있는 아이인데 제가 농장 사장님한테 선물 받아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요즘은 제가 창도 이 학명이 있는 아이들을 조금 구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에요. 호주 먼디를 구하려고 하다가 호주 먼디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 호주 마리아를 추천받아서 데리고 왔는데 아, 포스가 있어요. 저도 창이 그렇게 예쁜 줄 매력을 잘 모른다. 뭐 그, 그 아이가 그 아이 같다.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격적으로 창을 제대로 키워보질 않아서 몰라서 그런다라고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냥 이쁜 맛에 키워요. 이쁜 맛에. 요거는 스텔라인데요. 스텔라도 창으로 들어가는데 요거는 에케베리 성향이 굉장히 조-, 큰 더 큰 그런 아이인데요. 요거는 상당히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다른 다, 다른 창 종류보다 음, 물을 제가 한 번 더 줘요. 요건 화분도 작은 게 있기는 있지만 제가 농장에서도 이 스텔라를 키워보려고 두세 아이 데려왔거든요. 근데 물을 좋아한다 생각하고 이 아이를 키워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물을 조금 넉넉하게 주고 그러고 키우고 있는데, 아, 스텔라는요, 이 잎장이 넓은 게 이 아이의 매력이고요. 바깥 잎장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요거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요. 약을 주어가지고 이렇게 희끗희끗한데요. 의외로 순둥 착해요. 이렇게 착하니까 예전에 아주 몸값이 어마무시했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진짜 착해졌죠. 어, 몇천 원이면 사요. <laughs> 얼굴 큰 아이를 만 원이면 사니까 요런 아이들 하나씩 데려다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진짜 요새는 한번 실패했던 아이, 정말 까다로워서 내가 키우기 어려워하는 아이들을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요 아이를 데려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 분갈이 안 했어요. 약간의 희끗희끗하고 뿌리가 너무 약해가지고 좀 말렸다가 그렇게 심어주려고 요렇게, 아, 뿌리가 진짜 거의 없어요. 몸집은 큰데 뿌리가 요렇게 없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약을 뿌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말렸다가 피우려고 하는데 요거 상당히 난이도 있는 아이예요. 음. 보통 어, 매니아님들이 이제 키우기 어려워하는 다육이 종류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제가 될 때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 가운데에서 나오는 게요, 요거 꽃대겠죠? 꽃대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쌍두로, 쌍두로 있는 라오이가 좀 흔하지 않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자구에 굉장히 인색하고 어쨌든 그 대품으로 키우기 어려운 그런 아이지 싶어요. 라오이 대품으로 키운 거 좀 보셨나요? 저는 아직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난이도가 있는 아이도 어, 어느 정도 키우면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아들 기다리면서 아빠가 이제 마중 나갔어요. 마중 나가서 오면은 또 맛있는 거 먹여서 그렇게 하려고 한답니다. 이것도 미니마 종류 중에 금이죠. 금도 은근 까다롭다 뭐 그런 게 있는데요. 사실은 금도 굉장히 순한 아이가 또 있고요. 또 까칠한 아이도 있고 골고루 섞여 있어요. 이것도 <laughs> 보니까 아유, 이것도 마사가 여기 끼어 있죠. 아주 내가 요거, 요거 때문에 미치겠어요, 요새. 그래서 요새는 미리 이거를 끄-, 빼낼 시간적 여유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예 카메라를 들고 눈에 띄면 바로바로 떼어준답니다. 이것도 베란다에 와가지고요, 얼굴을 조금 키웠어요. 미니마의 금이라 약간 까칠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키우는데요. 어쨌든 실패할 걸 각오를 하고 키우고, 한번 실패해도 다시 들여와서 또 키우면 그 다음부터는 좀 순둥하더라고요. 제가 요 맵이나 금을 그랬거든요. 맵이나 금을 한 두 번 정도 실패했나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좀 순둥, 그리고 아주 에리에리하니 금방 갈 것 같아도 분갈이를 싹 해주면 또 다시 또 살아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 맵이나 금도 키우기가 어렵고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매니아님들도 요 맵이나 금도 그 대품으로 키운 게 없어요. 보통 다육이 종류가 대품이 없다. 그러면 그 아이는 좀 까다롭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아들 올 때쯤 돼서 준비도 좀 해놓고 좀 기다리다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예쁜 모습 보여드리면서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드렸답니다. 이것도 아주 굉장히 순둥 착한 아이예요. 레드립. 레드립인데요. 레드탑, 레드립, 뭐 이, 이, 이름이 비슷한 아이들 있죠. 이것도 순둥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에서 음, 다육이들 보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얘도 착해요. 콜로라타. 맨날 제가 착하다고 얘기하죠. 안녕.